찬우야! 너 어디 가뿐노?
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서 혼자 쉬고 계셨군요. 무슨 영상을 그리 재밌게 보시나요?
아, 이번 여름에 이제 시간이 나니까 좀 어딘가로 떠나고 싶어서 어디로 갈지 이제 영상을 좀 보고 있습니다.
사실 찬우 씨는 촬영 감독이었습니다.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답게 틈만 나면 카메라 한 대 들고 훌쩍 어딘가로 떠났다는데요. 마음이 가는 대로 육해공을 가리지 않고 전 세계를 누벼온 그야말로 프로 여행러. 여행 욕구가 올라올 때마다 직접 촬영한 영상을 보며 대리만족 중입니다.
가고 싶을 때 갈 수, 여행을 언제든지 갈 수 있도록 이제 노력을 해야 되겠죠. 아, 근질근질하죠.
찬우 씨의 상상 여행이 한창인 그때
찬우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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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노, 이거?
참다 못한 경현 씨가 움직입니다.
어디 갔노? 찬우야! 참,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. 너 지금 거기서 뭐하냐? 아니다 아니다, 빨리 온나. 지금 바쁘다, 빨리 해야 된다. 빨리 온나. 가자. 뭐 보고 있었는데 또. 아우씨. <laughs> 잡았다 너. 빨리 가자. 빨리 마지 빨리 하고 빨리 빨리 하고 끝내자.
너무 많이 남았다.
어? 아니, 충분히 할 수 있다.